안녕하세요, 더쿠PD입니다. 아이즈원 사쿠라는 2011년 HKT48 1기 오디션 합격하여 2012년부터 정규 멤버로 활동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데뷔하기도 했고 활동 기간도 길죠. 그러다 보니 기록된 사진이나 영상들이 많은데 이것들을 보고 팬들과 함께 사쿠라가 직접 비주얼 전성기를 꼽았습니다. 본격적으로 아이즈원 활동 비주얼 전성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일본 활동기의 비주얼 전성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유소년기엔 HKT48 세 번째 싱글 벚꽃 다같이 먹었어 뮤직비디오를, 성장기에는 AKB48의 히트곡 당신은 멜로디, HKT48의 다섯 번째 싱글 12초 때를 꼽았습니다. 이건 일본 팬들이 꼽는 순간들인데요. 여기에 사쿠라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합니다. 감독분이 잘 찍어주셨다든가. 하지만 한 일본 팬이 입덕했다는 순간인 최고잖아에 대해서는 부정합니다. 살이 쪘을 때라 뮤직비디오를 보면 아, 안돼 라는 말이 나온다고요. 뭐가 살쪄. 아무튼 사쿠라가 뽑은 프듀 이후 비주얼 전성기를 소개해드릴게요. 마마랑 가온이랑 약 2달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제 기준 비슷한 느낌이라 묶어보았습니다. 그리고 더쿠피디가 존못사하는 이짤, 냉삭 온쌈, 백삭 흑쌈. 방송국 카메라에 잡힌 것도 좋은데 험마분들 멀리 홍콩에서 예술하셨어요. 특히 이 사진은 아이즈원 민주가 휴대전화 배경화면으로 설정한 것으로 추측되는 사진입니다. 예술입니다. 올해의 퓰리처상이에요. 한국 콘서트에 사쿠라가 긴 머리로 등장했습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에 더 놀랍기도 했어요. 더쿠피디도 그 자리에 있었는데 먼저는 핫핑크 염색한 민주가 올라오고, 그래서 안 그래도 오 하고 있었는데 사쿠라까지 머리를 생각지도 못하게 바꾸고 올라와서 또 놀랬죠. 친동생이랑 함께 갔는데 동생 피셜 사쿠라에게 너무 반해서 사쿠라에게 계속 눈을 맞추었더니 자기를 쳐다봐줬대요. 2층에 앉아놓고. 아무튼 사쿠라는 스스로도 이때가 제일 말랐던 때라서 턱 라인도 예쁘다고 했는데요. 정말 레전드 예쁩니다. 일명 사쿠라의 아이즈원 데뷔를 확정짓는 순간입니다. 사쿠라왈 레전드 한국 콘서트가 내꺼야에 비해선 한 발자국 아쉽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쿠라는 내꺼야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가온도 그렇고 아이즈원 한국 콘서트도 그렇고 모두 잠실 체육관에서 이루어져서 다음 잠실 체육관 무대에서는 꼭 내꺼야를 넘는 비주얼 전성기를 보여줄 것이라는데요. 얼마나 더 예뻐질 계획이신지 벌써 긴장됩니다. 우선 감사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얼빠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